자, 양수 에이비에 대해서 a 플러스 이비는 팔일 때 a분의 이 플러스 b분의 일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지. 자, 양수 에이비에 대해서 a 플러스 이비는 팔. 자, a 플러스 이비는 산술기하 평균에 의해서 루트 이 루트 두 식의 곱 a 곱하기 이비. 그니까 이 루트 이에이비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돼. 근데 문제에서 a 플러스 이비가 팔이라고 했기 때문에 정리하면 이 루트 이에이비는 팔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지. 그러면 루트 이에이비는 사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양변을 제곱해주면 이에이비는 십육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에이비는 팔보다 작거나 같아야겠지. 자, 이럴 때 a분의 이 플러스 b분의 일의 최소값을 구하는 건데 이 식도 산술기하 평균을 이용해주면 이 a 플러스 이 a분의 이 플러스 b분의 일은 이 루트 두 항의 곱 a분의 이 곱하기 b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. 자, 그러면 이 루트 에이비분의 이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건데, 자, 여기서 보면 루트, 아, 에이비가 팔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는 루트 작거나 같다는 말은 루트 에이비는 루트 팔보다 작거나 같다는 말이지. 자, 그러면 이 식은 이 루트 이, 분모는 루트 에이비. 근데 여기서 분, 역수를 취해주면 루트 에이비분의 일은 루트 팔보다 반, 팔분의 일보다 부등호가 반대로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지. 따라서 이 식은 여기서 루트 에이비가 팔, 루트 팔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루트 팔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고, 자, 분자에 이 루트 이를 곱해주면 최소값을 구할 수 있겠지. 자, 그러면 약분해주면 루트 사가 되는 거고 루트 사는 이니까 이, 이 약분해서 일이 되겠지. 따라서 a분의 이 플러스 b분의 일의 최소값은 일. 답은 일 번.